여인형 방첩사령관은 체포한 국회의원들을 수감할 용도로 벙커 점검을 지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방첩사는 수도방위 사령부 벙커뿐 아니라 수방사 군사경찰단의 구금시설도 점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방첩사 소속 군인 4, 5명이 수방사 군사경찰단의 미결 수용실에 방문했다는 겁니다. 이들은 계엄이 해제될 때까지 미결 수용실에서 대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결 수용실은 소위 영창으로 쓰이는 시설입니다.
이제 14명의 그 체포당한 정치인들, 이 인물들에 대해서 당장에 구류를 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 장소를 결국은 이제 수방사 미결수 수용소로 결정해서 이제 거기에 14명을 집어넣겠다는 겁니다.
일각에선 방첩사가 체포자 수용 공간이 모자랄 경우를 대비해 수방사 등 인근 군단의 구금시설을 추가로 점검했을 가능성도 규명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